쇼브라더스 몰락과 함께 잊혀져가던 배우 적룡을 부활시킨 영웅본색. 1980년대까지 홍콩 영화계를 뒤흔든 쇼브라더스 영화사. 그곳에서 적룡은 간판 스타였습니다. 적룡, 본명은 담부영, 담부영. 그는 1960년대부터 쇼브라더스 영화사에서 발탁되어 신외팔이, 신독비도, 1971 등의 출세작과 천애명월도, 천애명월도, 1976, 삼소야적검, 삼소야적검, 1977, 유령산장, 초류향 지유령산장, 1982에서 초류향역 등을 통해 독보적인 존재감으로 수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적룡은 1980년대 중반까지 왕우, 강대위와 더불어 쇼브라더스의 주연 배우 3대장이었습니다. 하지만 쇼브라더스는 급변하는 시장과 내부 갈등으로 몰락하기 시작합니다. 흥행에 실패하는 영화들이 늘어나고 새로운 경쟁사들의 등장과 시대의 변화 및 적응에 실패하며 쇠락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와 함께 적룡의 커리어도 급격하게 추락했습니다. 하지만 1986년 이적룡의 운명은 한 남자를 만나며 바뀌게 됩니다. 그 남자는 바로 오우삼 감독이었습니다. 오우삼은 새로운 느와르 스타일의 영화를 구상하고 있었고 그 주연으로 적룡을 선택했습니다. 오우삼이 영웅본색을 구상하던 시기 이야기의 중심축을 잡아줄 가장 강력한 main actor는 단연 송자호 역의 적룡이었고, 사실상 홍콩에서 막 하이틴 뮤지션으로서의 성공가도를 달리고 있던 장국영이 서브 주연, 그리고 TV에서 연기 경력을 쌓았으나 홍콩 영화계에선 인지도가 약했던 주윤발은 비중 있는 조연 정도로 캐스팅된 상태였습니다. 어찌되었건 적룡은 처음엔 무협이 아닌 느와르 장르에 대한 부담을 느꼈지만 주저하지 않고 도전했고 영웅본색에서 암흑가의 암투에서 모든 걸 잃고 개과천선하여 다시 살아보려는 한 남자를 연기한 그 특유의 무게감과 깊이 있는 연기로 관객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고 그의 커리어는 다시 한번 전성기를 맞이하게 됩니다.